2025년 시험 대비 굴착기 운전기능사 기출문제 해설 강의입니다. 자, 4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기관에서 피스톤의 행정. 행정이란 단어를요, 이걸 영어로 한번 써볼까요? 영어로 쓰면 스트로크입니다. 스트로크. 그리고 한자로 쓰면 자, 행정입니다. 그렇다면 이 행정이란 말은 갈행자의 거리정자죠. 그렇죠? 간 거리예요. 그러면 거리란 말이 어딨나요? 여기네요. 그렇죠? 행정. 행정은 거리를 말한다. 상사점과 하사점과의 거리. 피스톤의 행정이라고 합니다. 2번 압력식 라디에이터 캡에 대한 설명. 자, 라디에이터 캡은요, 이것은요, 끓는 점을 높이는 작용을 합니다. 캡입니다. 라디에이터 캡은 끓는 점을 높이는 작용을 한다. 그리고 만약 냉각장치 내부 압력이 부압이 되면, 부압이란 말은 대기압보다 낮은 압력을 부압이라고 합니다. 냉각장치 내부 압력이 부압이 되면 진공 밸브가 열립니다. 열려서 압력이 떨어지는 것을 막아줘요. 자, 그래서 냉각장치 내부 압력이 부압이 되면 진공 밸브는 열린다. 열려서 압력이 떨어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2번의 답은 3번. 3번 건설기계 운전작업 후에 탱크에 연료를 가득 채우는 이유입니다. 자, 작업이 끝났어요. 끝났는데 탱크에 연료를 가득 채워줍니다. 왜요? 다음 작업 준비죠. 다음 작업 준비를 위해서. 그리고 연료를 가득 채워주면 연료에 기포가 생기는 거 막을 수 있죠? 기포 방지. 그리고 마찬가지 이 연료 탱크에 수분이 생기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요, 압력을 높이기 위한 건 아니에요. 답은 4번입니다. 4번 기관의 맥동적인 회전 관성력을 원활한 회전으로 바꾸어주는 역할. 자, 이것이 플라이휠. 플라이휠이 이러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플라이휠은 자체 회전 관성력을 원활한 회전으로 바꾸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플라이휠. 5번 엔진 오일이 많이 소비되는 원인이 아닌 것입니다. 자, 오일이 많이 소비되는 원인은, 자, 왜 오일이 많이 소비될까요? 하면 일단 마모가 그 원인이 됩니다. 그 마모로 인해서 적절한 오일량 조절이 어렵기 때문에 오일이 과다 소비됩니다. 그래서 마모, 엔진 오일이 많이 소비되는 원인은 피스톤링의 마모, 실린더의 마모, 밸브 가이드의 마모입니다. 마모. 그리고 기관의 압축 압력이 높은 것은 엔진 오일이 많이 소비되는 원인이 아니죠. 답 3번.
6번 기관에서 출력저하 원인이 아닌 것입니다. 출력저하는 자, 분사 시기가 늦고 그리고 배기계통이 막히고 흡기계통이 막히면 그러면 출력저하 원인이 됩니다. 그런데 압력계의 작동이 이상하면 그러면 요거는요, 출력에 어떤 영향을 줍니까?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압력계 작동 이상은 이것은 출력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따라서 답은 4번입니다. 7번 기관의 오일 압력이 낮은 경우와 관계가 없는 경우입니다. 첫 번째, 아래 크랭크 케이스에 오일이 적다. 오일이 적으면 오일 압력이 낮죠. 그 다음에 크랭크축 오일 틈새가 커요. 오일 틈새가 크면 압력이 낮아집니다. 그리고 오일 펌프가 불량해도 압력이 낮아지겠죠. 그리고 4번 오일 릴리프 밸브가 막혔어요. 밸브가 막히면 오히려 오일 압력은 높아집니다. 오일 압력이 높아진다. 따라서 7번의 답은 4번입니다. 8번 기관 가열의 원인이 아닌 것. 자, 먼저 라디에이터. 라디에이터가 하는 일이 뭐죠? 요는 열을 발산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열을 발산시켜서 기관 과열을 막죠. 근데 라디에이터가 막혔어요. 그러면 기관 가열 원인이 되겠습니다. 1번 맞고, 두 번째, 냉각장치 내부에 물때가 끼었어요. 그러면 냉각장치가 원활히 작동하지 않죠? 기관 가열 원인이 됩니다. 그리고 냉각수가 부족해도 기관 과열 원인이 됩니다. 그리고 4번 오일의 압력 과다. 자, 오일의 압력 과다는 기관 과열의 원인이 아니죠. 답 4번. 9번 피스톤과 실린더 사이의 간극이 너무 클 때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피스톤과 실린더 사이의 간격이 너무 크면 1번 엔진의 출력이 오히려 감소합니다. 엔진의 출력 감소. 그리고 압축 압력 저하입니다. 저하. 그리고 실린더 소결인데 실린더가 서로 엉키어서 굳어지는 현상. 실린더 소결하고 아무런 관련이 없죠. 4번 엔진 오일의 소비가 증가합니다. 피스톤과 실린더 사이의 간극이 너무 크면 엔진 오일의 소비가 증가하게 됩니다. 10번 건설기계 기관에서 사용되는 여과장치가 아닌 것입니다. 이 여과장치는 공기청정기, 오일 필터, 오일 strainer. 자, 근데 인젝션 타이머는 이것은 연료 분사용 장치입니다. 연료 분사용 장치. 따라서 여과장치가 아니에요. 답은 4번. 11번 디젤 기관 연료장치의 분사 펌프에서 priming 펌프. Priming 펌프는 공기를 빼내는 작업을 하죠. 공기를 배출하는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연료계통에 공기가 들어왔을 때 공기를 빼는, 배출하는 작용을 해요. 따라서 답은 2번 되겠습니다. 12번 기동 전동기의 피니언이 링기어에 물리는 방식은 <clears throat> 벤딕스식, 전기자 섭동식, 피니언 섭동식, 그리고 또 전기자 전기자 섭동식이 있습니다. 그러면 spline식은 아닙니다. 답은 1번. 13번 축전지를 교환 및 장착할 때 연결 순서로 맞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축전기의 플러스선, 마이너스선 어느 것을 먼저 부착하죠? 플러스선을 먼저 부착합니다. 플러스선을 먼저 부착, 그리고 마이너스선은 나중에 부착. 따라서 13번의 답 4번. 14번 납산용 일반 축전지가 방전되었을 때 보충전 시 주의해야 될 사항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입니다. 1번 충전 시 전해액의 온도를 45도 이하로 유지할 것. 1번 맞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충전 시 가스 발생이 되기 때문에 화기에 주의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충전 시 벤트 플러그를 모두 열 것. 맞고, 4번 충전 시 배터리 용량보다 높은 전압 이러면 안 되죠. 낮은 전압이야. 낮은 전압으로 충전해야 됩니다. 따라서 답은 4번. 15번 디젤 엔진 기관이 잘 시동되지 않거나 시동이 되더라도 출력이 약한 원인입니다. 시동이 잘 걸리지 않을 때는 연료 분사 펌프가 문제가 있을 때예요. 따라서 3번입니다. 연료 분사 펌프의 기능이 불량할 때. 16번 교류발전기, AC 발전기. 교류발전기에서 전류가 발생되는 곳은 어디죠? 스테이터. 자, 스테이터를 고정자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스테이터입니다. 답은 4번. 17번 실드 빔식 전조등에 대한 설명으로 맞지 않은 겁니다. 1번 대기 조건에 따라 반사경이 흐려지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2번 내부에 불활성 가스가 들어있고요. 3번 사용에 따른 광도 변화가 적어요. 그리고 실드 빔 전조등은 렌즈나 필라멘트를 바로 교환됩니까? 안 되죠. 필라멘트를 바로 갈아 끼울 수가 없습니다. 일체형이라서 그렇죠. 따라서 답은 4번입니다. 18번 퓨즈의 용량 표기. 자, 퓨즈의 용량 표기 뭐죠? 이거 암페어입니다. 암페어. 암페어니까 이게 A를 따서 A라고 표현하고 있죠. 암페어입니다. 퓨즈 용량은 전류의 단위인 암페어로 나타낸다. 답 2번. 19번 무한궤도식 굴삭기. 뭐 굴삭기라고 해도 되고 또는 굴착기라고 해도 됩니다. 무한궤도식 굴삭기에서 상부롤러의 설치 목적. 상부롤러는 자, 이것은 트랙을 지탱해 주죠. 따라서 답은 3번이에요. 트랙을 지지해 줍니다. 20번 트랙 장치에서 유동륜을 영어로 하면 idler죠. Idler. <clears throat> Idler 작용은 이것은 트랙의 장력을 조정합니다. 트랙의 진행 방향을 유도하는 게 idler입니다. Idler. 답은 3번. 21번 굴삭기 또는 굴착기에서 그리스를 주입하지 않아도 되는 곳입니다. 1번 bucket pin 그리스 주입합니다. Linkage 주입하죠. 근데 track shoe는 그리스를 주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4번의 선회 베어링 그리스 주입해야 됩니다.
자, 따라서 답은 트랙 슈 3번이 되겠고요. 22번 무한궤도식 굴삭기 또는 굴착기에서 주행 방법 틀린 것입니다. 1번 가능하면 평탄한 길을 택해서 주행한다. 맞고, 그리고 요철이 심한 곳, 울퉁불퉁한 길. 자, 요철이 심해요. 요철이 심합니다. 이때는요, 엔진 회전수를 높이면 안 되겠죠. 낮춰야 돼요. 자, 엔진 회전수를 낮추고 천천히 서행하여 통과합니다. 따라서 답은 2번. 3번 돌이 주행 모터에 부딪히지 않도록 하고요. 4번 연약한 땅을 피해서 가죠. 답 2번입니다. 23번 브레이크 오일이 비등. 자, 비등한단 말은 무슨 말이죠? 끓는다 이 말이죠. 끓어요. 끓어서 속유 압력 전달 작용이 불가능하게 되는 현상을 베이퍼 락 현상이라고 합니다. 답은 2번. 24번 기계식 변속기가 장착된 건설기계 장비에서 클러치 사용 방법으로 가장 올바른 것입니다. 클러치 페달 이거 어떻게 할까요? 변속 시에만 밟죠? 3번입니다. 클러치 페달은 변속 시에만 밟는다. 25번 종감속비에 대한 설명으로 맞지 않는 겁니다. 종감속비는 링기어 잇수를 구동 피니언 잇수로 나눈 거죠. 링기어 잇수를 구동 피니언 잇수로 나눈 값이다. 나누겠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종감속비가 크면 가속 성능이 향상되고요. 그리고 종감속비가 크면이죠. 크면 등판 능력도 향상돼요. 등판 능력이란 말은 차량이 얼마나 가파른 경사를 올라갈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능력을 등판 능력. 자, 경사길을 잘 올라가는 능력, 등판 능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종감속비가 크면 등판 능력이 향상됩니다. 그리고 4번 종감속비는 나누어서 떨어지지 않는 값으로 하지요. 따라서 맞지 않는 것은 3번입니다. 26번 굴삭기를 트레일러에 상차한단 말은 실는다 이 말이죠. 실는 방법에 대한 것으로 가장 적합하지 않습니다. 1번 가급적 경사대에 사용하죠. 맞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트레일러 운반할 시 작업장치를 반드시 앞쪽, 그렇지는 않습니다. 반드시 앞쪽으로 위치시키는 건 아니고 적절하게 배치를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3번 경사대는 10도에서 15도 정도 맞고요. 4번 붐을 이용하여 버킷으로 차체를 들어 올려 탑재하는 방법도 이용되지만 전복의 위험이 있어요. 그래서 아주 주의를 요하는 방법이죠. 따라서 가장 적합하지 않은 것 2번입니다. 27번 검사 연기 신청을 하였으나 불허 통지를 받은 자는 언제까지 검사를 신청해야 할까요? 이것은 검사 신청기간 만료일, 이 만료일로부터 10일 이내입니다. 답은 4번. 28번 교통안전시설이 표시하고 있는 신호하고 경찰과 공무원의 수신호.
이 표시 신호하고 수신호가 서로 달라요. 이게 서로 다르다. 다르면 어느 것을 우선해야 될까? 현장에 있는 경찰 공무원의 수신호를 우선해야 되겠죠. 답은 1번이에요. 29번 교차로에서 직진하고자 신호 대기 중에 있는 차가 진행 신호를 받고 안전하게 통행하는 방법이에요. 자, 일단 좌우를 살펴봐야 되죠. 좌우를 살핍니다. 진행 신호를 받았다 하더라도 좌우를 살핍니다. 그리고 계속 보행 중인 보행자와 진행하는 교통의 흐름에 유의하면서 진행합니다. 답은 4번. 30번 등록번호표 제작자는 등록번호표 제작 등의 신청을 받은 날로부터 며칠 이내에 제작해야 되죠? 며칠 이내일까요? 3일, 5일, 7일, 10일, 7일입니다. 일주일 7일 이내 제작해야 한다. 31번 승차 인원 적재 중량에 관하여 안전기준을 넘어서 운행하고자 하는 경우 누구에게 허가를 받아야 할까요? 자, 이것은 출발지를 관할하는 경찰서장입니다. 출발지, 도착지 아니에요. 출발지를 관할하는 경찰서장. 답 1번입니다. 32번 건설기계 조종면허를 받지 아니하고 무면허입니다. 무면허. 무면허로 건설기계를 조종한 자 벌칙. 이건 1일 이라면 되죠. 1일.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원 이하의 벌금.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33번 정차. 정차는 주차 이외의 정지 상태입니다. 그리고 몇 분을 초과해서는 안 되죠? 이건 5분입니다. 5분을 초과해서는 아니 된다. 34번 건설기계 특별 표지판을 부착하지 않아도 되는 건설기계입니다. 그러면 일단 길이. 자, 길이를 기준으로 하면 16.7m를 초과할 때는 그때는요, 부착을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길이가 17m인 굴삭기는 부착해야 되죠. 그러면 부착하지 않아도 되는 건설기계 아닙니다. 그리고 너비. 자, 너비 폭. 너비는 이거는 2.5m, 2.5m를 초과하면 부착해야 돼요. 그러면 너비가 4m니까 부착해야 되겠네요. 그리고 총중량은 40톤을 초과하면, 40톤을 초과하면 부착해야 됩니다. 그러면 총중량이 15톤이면 부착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 3번 답이네. 그리고 4번에 최소 회전 반경. 최소 회전 반경은 12m를 초과하면, 12m 초과하면 부착해야 됩니다. 그러면 14m니까 부착해야 되겠죠. 그럼 부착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3번 총중량이 15톤인 지게차입니다.
35번 최고속도 15km/h 미만 타이어식 건설기계가 필히 갖춰야 될 조명장치, 이것은 후부 반사기죠. 답은 3번입니다. 36번 보도와 차도가 구분된 도로에서 중앙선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차마의 통행 방법. 자, 차마의 통행 방법은 어느 쪽으로 움직여야 될까? 이동해야 될까요? 이건 중앙선 우측이죠. 답은 2번 중앙선 우측. 37번 유압유의 압력이 상승하지 않을 때의 원인을 점검하는 것입니다. 유압유의 압력이 상승하지 않는단 말은 밸브나 펌프가 뭐가 문제가 있단 말이죠. 밸브나 펌프에 문제가 있어요. 펌프의 오일 토출 점검해 볼 필요 있죠. 그리고 유압회로도 점검할 필요 있습니다. relief valve 점검해 봐야 되죠. 근데 펌프 설치, 고정 볼트, 볼트의 강도 점검은 자, 이건 거리가 멀죠. 따라서 답은 4번이고요. 38번 유압장치에서 두 개의 펌프를 사용하는 데 있어 펌프의 전체 송출량을 필요로 하지 않을 경우 동력 절감과 유온, 기름 온도의 자, 상승을 방지하는 것. 이게 뭐죠? 이게 무부하 밸브입니다. 답은 4번 무부하 밸브. 39번 압력의 단위가 아닌 것입니다. 자, 1번 자, PA 뭐죠? 파스칼. 파스칼 압력의 단위 맞습니다. 바도 압력의 단위죠. 자, 근데 GPM은 자, gallon per mile이에요. Gallons per mile. 이게 뭐죠? 요는 100마일당 사용하는 연료의 양이에요. 100마일당 사용하는 연료의 양. 자, 결국 이 연료에 무엇을 강조하는 겁니까? 효율성. 연료의 효율성이 얼마나 높은지를 보는 거죠. 이건 압력하고는 거리가 멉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킬로그램 force per 제곱 센티미터입니다. 그렇다면 이것도 압력의 단위 맞죠? 그렇다면 GPM은 연료의 효율성을 나타내는 단위입니다. 답은 3번. 40번 유압회로 내에서 서지압, surge pressure, 서지압이란 무엇이죠? 이거는 과도하게 발생하는 이상 압력의 최대값, 과도하게 발생하는 이상 압력의 최대값을 서지압이라 그래요. 답은 1번입니다. 41번 필터의 여과 입도수가 너무 높을 때 발생할 수 있는 현상입니다. 이때 뭐가 발생하죠? Cavitation. Cavitation이 발생합니다. Cavitation을 공동현상 이렇게 부르기도 하죠. 공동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유압회로 내에서 공기가 혼입되거나 또는 유량이 너무 적게 들어와서 압력이 크게 떨어질 때 cavitation 현상, 공동현상이 일어난다. 답 4번입니다. 42번 유압장치에서 방향 제어 밸브. 방향 제어 밸브는 말 그대로 방향을 전환시키죠. 유체의 흐름 방향을 전환합니다. 그리고 이 흐름 방향을 한쪽으로만 허용해요. 그리고 액추에이터의 속도 제어. 속도 제어는요, 이거는 유량 제어 밸브입니다. 유량 제어 밸브. 자, 이것은 액추에이터의 속도를 제어하는 밸브가 유량 제어 밸브다. 그리고 4번 유압 실린더, 유압 모터 작동 방향을 바꾸는데 사용되죠. 방향 제어 밸브. 자, 보세요. 저 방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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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향. 따라서 속도 제어는 방향 제어 밸브가 아니에요. 속도를 제어하는 것은 유량 제어 밸브라고 합니다. 답 3번. 43번 유압 실린더 구성 부품이 아닌 것입니다. 1번 피스톤 로드, 2번 피스톤, 3번 실린더. 전부 유압 실린더의 구성 부품이고, 4번의 connecting rod. Connecting rod는 이것은 엔진의 구성 부품입니다. 엔진의 구성 부품. 답 4번. 44번 건설기계에서 사용하는 작동유의 정상 작동 온도 범위는 45도에서 80도 정도입니다. 45도에서 80도 정도. 그럼 여기에 해당하는 것 답 2번입니다. 45번 유압장치에서 작동 유압 에너지에 의해 연속적으로 회전 운동을 함으로써 기계적인 일을 하는 것. 이거 뭐라 그러죠? 유압 모터입니다. 유압 모터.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46번 다음 그림과 같은 실린더의 명칭인데요. 자, 일단 실린더인데, 자, 보세요. 이게 뭐죠? 이 실린더는 스프링이 없네요. 스프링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피스톤의 양쪽에 모두 압축 공기가 유입될 수 있는 복동 실린더라고 합니다. 자, 요 그림 잘 봐두시고, 자, 이것은 복동 실린더다. 47번 금속 표면이 거칠거나 각진 부분에 다칠 우려가 있죠. 매끄럽게 다듬질 하려고 합니다. 이걸 뭐라 그럽니까? 줄 작업한다 이런 말 쓰죠. 그래서 적합한 수공구는 줄입니다. 줄. 답은 2번. 48번 자연적 재해가 아닌가. 자연적 재해는 지진, 태풍, 홍수 모두 자연적 재해입니다. 근데 방화는 자연적 재해라고 보기 어려워요. 답 4번이죠. 49번 안전, 보건표지의 종류별 용도, 사용 장소, 형태 및 색채에서 바탕은 흰색, 그리고 기본 모형이 빨간색, 기본이 빨간색이에요. 관련 부호 및 그림은 검정. 기본이 빨간색이네. 기본 모형 빨간색. 어떤 경우입니까? 뭔가 강하게 알려주는 거죠. 금지 표시입니다. 아주 강한 내용을 담고 있겠죠. 하지 마라. 금지 표시. 금지 표지. 답은 4번. 50번 다음 중 물건을 여러 사람이 공동으로 운반할 때의 안전사항과 거리가 먼 것이에요. 명령과 지시 한 사람이 합니다. 그리고 최소한 한 손으로는 물건을 받칩니다. 그리고 앞쪽에 있는 사람이 부하를 적게, 그렇지 않고 이거는요, 모든 사람이 동일한 부하를 담당하는 게 맞겠죠. 모든 사람이 동일한 부하를 담당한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같은 무게를 짊어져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4번 긴 화물은 같은 쪽 어깨에 올려서 운반하죠. 따라서 거리가 먼 것 3번. 51번 안전보호구 선택 시 유의사항으로 틀린 것입니다. 1번 보호구 검정에 합격하고 보호 성능이 보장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강철 이러면 안 돼요. 왜냐하면 강철은 무겁잖아요. 무겁기 때문에 강철보다는 가벼운 소재이면서 강한 것을 제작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강철 틀렸습니다. 그리고 3번 작업행동에 방해되지 않을 것. 4번 착용이 용이하고 크기 등 사용자에게 편리할 것. 따라서 답은 2번. 52번 보겠습니다. 화재 예방 대책 중 국한 대책. 국한이란 말은 뭐냐면 제한한다 또는 한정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1번 가연물을 쌓아둔다. 가연물을 쌓아두면 불이 더 번지겠죠. 이거는 국한 대책 아닙니다. 2번 공한지. 공한지란 말은 빈 공터를 말해요. 빈 공터를 확보할 필요 있겠죠. 그리고 3번 방화벽을 정비한다. 맞고, 4번 건물 설비에 불연성, 불에 잘 타지 않는 불연성 소재를 쓰죠. 따라서 답은 1번입니다. 53번 절연용. 절연용이란 말은, 자, 이 말을 이해합시다. 절연이 뭐예요? 절연이란 말은 감전 위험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하는 겁니다. 그러면 감전 위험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몸으로 잘 감싸거나 둘러쌀 수가 있어야 되잖아. 그런데 절연 시트는 이거는 몸에 부착이 어렵잖아. 이게 몸에 부착이 어렵잖아요. 따라서 이건 보호구라고 보기 어려워요. 절연 시트는 절연용 보호구가 아닙니다. 그러면 절연모, 모자, 화, 신발, 장갑, 모자, 신발, 장갑 모두 절연용 보호구인데 절연 시트는 이거는 보호구라고 보기 어렵죠. 그냥 안전도구입니다. 답은 2번. 54번 산업재해 분류에서 사람이 평면상으로 넘어졌어요. 미끄러진 걸 포함해서 넘어졌다. 그걸 뭐라 그러죠? 전도되었다. 이런 말 써요. 전도되었다. 답은 3번입니다. 55번 해머 작업 시 주의사항으로 틀린 겁니다. 1번 해머 작업 시 장갑 사용하면 안 되겠죠. 맞고요. 난타하기 전에 주의를 확인합니다. 그리고 3번 해머의 정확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기름을 발라 미끄러워요. 기름 바르지 않습니다. 기름 바르지 않는다. 오히려 기름을 면걸레로 깨끗이 닦아서 사용하게 해야 되겠죠. 그리고 4번 1, 2회 정도는 가볍게 치고 나서 본격적으로 작업합니다. 주의사항 틀린 것 3번. 57번, 56번 작업장에 대한 안전관리상 설명입니다. 1번 항상 청결 유지 맞고, 2번 작업대 사이 또는 기계 사이 통로는 안전을 위한 일정한 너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공장바닥 폐유를 뿌린다. 아닙니다. 왜요? 폐유를 뿌리면 첫 번째 미끄럽다. 미끄러진다. 미끄러진다. 두 번째는 폐유를 뿌리면 점성으로 인하여 인하여 먼지가 달라붙어요. 따라서 폐유를 뿌리지 않습니다. 4번 전원 콘센트 및 스위치 등에 물을 뿌리지 않죠. 답 3번. 57번 도로에서 굴착 작업 중 케이블 표지 시트가 발견되었을 때 조치 방법으로 가장 적합한 것. 자, 어떻게 할까요? 계속 작업하면 안 되죠. 조심 작업 아닙니다. 그럼 무관하지 않죠. 따라서 이것은 해당 설비 관리자에게 연락 후 그 지시를 따릅니다. 답은 1번. 58번 도시가스 배관 안전조치 및 손상 방지를 위해 다음과 같이 안전조치를 하여야 하는데, 굴착공사자는 굴착공사 예정지역 위치에 어떤 조치를 해야 합니까? 이때는요, 흰색 페인트로 표시합니다. 따라서 답은 3번. 59번 도로 굴착자는 대매음 공사 완료 후 도시가스 배관 손상 방지를 위해서 최소한 몇 개월 이상 침하 유무를 확인해야죠. 3개월입니다. 3개월. 답 3번. 60번 그림과 같이 시가지에 있는 배전선로 A, 여기입니다. A에는 보통 몇 볼트 전압이 인가되고 있죠? 이것은요 22.9kV입니다. 22.9kV가 없네. 아, 근데 1kV는 1000V잖아요. 그럼 여기다 1000을 곱하면 되겠죠. 그러면 22,900V입니다. 22,900V. 답은 4번입니다.